안녕하세요. 한국유통신문에서 나왔습니다. 미소 쇼핑몰 김양덕 대표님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궁금한 거는 어떻게 여자분이 그거 조명을 개발하시고 LED 개발하신 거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어요.
아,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기존 랜턴은 껐다 켰다 하고 계속 소비자분들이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거를 영원히 평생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없을까 그런 생각에서 착안하게 됐고, 또 시아버님께서 한 10여 년 전에 치매로 맨날 밖에 돌아다니셔가지고 넘어지시기 때문에 아버님께 채워드려서 안 다치게끔 해보려고 처음에 생각은 그렇게 해서 시작됐습니다.
아, 효부이시네요. 근데 그렇게 좋은 거를 또 생각을 해서 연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 정말 존경하고 기업인으로서 너무 자랑할 만해요. 이런 기업인들이 있어야 중소기업이 삽니다. 그리고 미소 쇼핑몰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제품을 무료로 입점을 해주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보통 지마켓 옥션 같은 데는 수수료들이 많이 나가는데 일반 제품 만들어 놓고 판로 유통에 대해서 고민 많으시는데 저희는 돈 좀 주고 쇼핑몰 오픈했지만 아는 분들이 연락이 오시면 무료로 입점시켜드려서 딜러분들이 한 300분들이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한 제품을 올리면 한 300여 명에서 동시 판매해주는 그런 몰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제조업체 하시는 분들께 도움돼드리고 싶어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요. 중소기업이 살아야지 우리나라가 살겠죠? 경제가. 우리 미소 쇼핑몰 김양덕 대표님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